자, 예엥님, 그 저희가 사실 이제 두 번째 녹화죠?
맞죠, 맞죠.
어, 첫 번째 녹화 때 아주 별의별 순환시대가 다 있었어요. 이 닉네임 보고 이제 표적 수사하는 사람도 있었고, 예엥님의 그 영상 <laughs> 녹화본이 날아가 버리는 바람에 그 이제 영상으로 못 써서 두 번째 녹화입니다.
<laughs> <laughs>
제가 예엥님을 제 시참 피브이피에 초대한 이유는, 아, 요즘에 저번에도 말했지만 사람들이 저를 이제 농락하는데 그게 달았, 달했어요 지금. 그래서 옛날 이제 근본 시참 PVP 시절, 이 오른쪽에 스코어보드도 없었을 시절에 예엥님이 그 저 와가지고 어, 혼자 이십 킬하고 홀연히 떠나버리는 이제 그런 이제 역사가 있었기 때문에 예엥님을 불러서 좀 서열 정리 좀 해달라 라고 해가지고 저번 주에 불렀습니다. 그래서 예엥님은 특별히 어, 추가 체력이 있습니다. 저는 없어요.
오.
어, 예엥님은 제 멤버십을 가입하면 시참 피브이피에서 소량의 추가 아이템과 소량 레벨을 주거든요. 그거를 받으실 거고요. 그리고 체력이 이십 칸입니다.
오.
그래서 이걸로 제가 좀 어느 정도 밀어줬으니까 저 양악 가능?
아, 아니 피가 늘어나면 이건 무조건 이기죠.
아, 그 정도예요?
아, 당연하죠, 당연하죠.
어, 저는 뭐 일 대 백 했을 때 체력 백 칸으로도 못 이기긴 했어요. <laughs>
<laughs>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시작!
티밍만 안 하면은 충분해요.
자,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녹-, 자, 게임 시작! 자, 저번에도 제가 똑같이 하겠지만 저는 오늘 그 예엥님의 이 해리포터에 나오는 집요정 인챈트도 대신해줘, 갑옷도 대신 만들어줘, 다 대신해주고 예엥님이 우승하기만을 바라는, 네, 그런 포지션입니다. 오늘은 내가 우승하는 거는 의미가 없어요. 예엥님이 우승을 해주셔야 됩니다. 이 기강을 한번 잡아줘야 돼. 요즘에 시참 피브이피에 이 고인물들이 너무 많아져가지고 이 기강 잡기 필수적이거든요.
맞죠, 맞죠.
뭐야, 뭐, 아! 자, 예엥님은 그 아까 말했다시피 그걸 받기 때문에, 그렇죠, 이 여분의 철과 여분의 다이아, 그리고 아마 황금사과인가 황금 하나 들어가지 않았나요?
황금사과도 있고 다이아, 금.
그렇죠. 이게 좀 추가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거, 이것 때문에 가입하시는 분들이 좀 있는데 이것 때문에 가입하시는 거는 비추입니다. 시참 PVP 언제 안 할지 몰라. <laughs> 자, Y좌표 십일이기 때문에 여기서 인챈트 한번 싹 돌리고, 저는 그냥 이거 행운 뽑아드릴게요 오늘. 어, 뭐야, 다이아다. 뭐야, 어떻게 찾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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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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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자, 제가 캐 드리겠, 이거 해드리겠습니다.
예, 가봅시다.
내구성 떴고요. 어, 망했는데요?
어, 그거 두 개 합치고 저한테 줘보실래요? 어, <laughs> 이거 뭐야? 안 됐다. 자, 갑니다.
아니,
어, 어. <laughs> 어, 이거 한번 돌려보실래요?
오케이. 오!
가자!
떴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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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다이아 네 개 캐가지고 일곱 개. 오, not bad.
와, 나이스. 어, 이렇게 안.
그리고 제가 그, 어, 저번에 녹화할 때도 저희가 얘기를 했던 걸 토대로 좀 말하자면 요즘 예엥님이 이 마인크래프트의 진심이 아니다. 맞습니까?
아, 그게 아니라 이제 야생으로 넘어간 것뿐이지.
아, 야생으로 넘어갔다.
약간 피브이피는 합니다.
아, 킬뎃 팔십의 사나이는 아직 남아있다.
아, 당연하죠, 당연하죠.
하지만 마크보다 발로란트가 더 재밌다.
꿈은 살아있다. 어,
반박을 못하는 걸 보아하니 사실입니다, 여러분들.
음.
이 사람 잠깐만, 이거 퇴물 아니야?
<laughs>
<laughs> 어? 아, 이거 서열 정리 당하는 거 아니야? 안돼 안돼. 그럴, 그럴 순 없어. 오늘 서열 정리해 주셔야 됩니다. 칠백 블럭 드레인. 다이아가 안 나와요. 여기 뭔가 좀 자그마한 동굴은 발견하긴 했거든요?
어, 저 다이아 떴어요, 다이아.
어? 잠시만요.
오오오.
제가 여기 한번 드레인만 싹. 어? 저도 다이아 발견. 기다려 기다려.
나이스, 나이스. 사다이아.
아, 근데 하나네. 자, 티피 예엥. 어디죠?
뒤에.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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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씩 뜬 것 같은데, 방금?
자. 아, 아닙니다. 그럴 리가요. 전 다시 그 동굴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 곡괭이가, 곡괭이가 죽어가요.
괜찮아 괜찮아. 내 곡괭이도 죽어가. 같이 죽을 수 있어.
곡, 곡괭이가. 어, 어, 다이아다. 오, 곡괭이 딱 깨지기 전에 다이아.
어, 저 다이아다. 나 봤어. 아니 이 어 자갈 녀석이 다이아 못 캐게 엇갈라고. 어, 하지만 어림도 없지.
<laughs> 네, 그거 캐시고 티피 하시면 돼요.
자, 티피 탈까요? 오케이. 자, 소방서입니다. 자, 여기 있습니다.
아, 한 세트인데요? 충분하다.
충분하다. 여기서 인챈트나 좀 할까요? 자, 인챈트 저 하시지요. 다이아를 먼저 인챈트를 하시고 남는 다이아를 제가 쓰겠습니다. 이제 남는 것만 저 주시면 제가 알아서 하겠습니다. 남는 것만 주십시오. 저 날카삼에 보 이삼이이. <laughs> Not bad. 뭐야, 예엥님 어디 갔어? 예엥님 마이크 꺼져 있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껐구나 일부러. 어? 어 뭐야? 아싸 감사요. 잠깐만, 이러면은? 저 보사임. 갑바 보사예요? 아, 오케이. 어, 올라가죠? 오케이 오케이. 어, 뭐야.
어, 사람 많다, 여기 근처요.
그니까 사람 많다. 다 잡죠 그냥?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 이거 교육해야겠구만.
어?
이거, 이것들을 그냥.
아니 황금사과 도네이션을 <laughs> 너 자, 먼저 잡을까요?
어어어, 나도, 나도, 나도. 어어, 좋아, 좋아, 좋아.
얘, 얘 뭔가 그 황금 돈통인데?
아, 아.
황금알을 낳는 거위인데 거위 한번 배갈?
그, 그 까, 까, 까볼, 까볼까요, 한번?
<laughs> 까볼까? <laughs> 그리고 지금 저 다이아 풀 세트 사실 이 보 이사이이지만 사람들은 헉! 다이아 풀 세트이다 도망가자. 이 이제 심리전 압박감이 있단 말이야. 어. 그리고 심지어 날카로움도 쓰리여가지고 꽤 나쁘지 않아.
<laughs>
자, 지금 우리 약간 그 피리 부는 소년들이라서 잡으면 돼. 이 착한 척해 빨리. 그 하하 전 여러분들이 해치지 않아요 라는 마음씨를 가진 사람처럼 행동을 하다가 이제 바로 그냥 킬 타임 되자마자 돌변.
하하하하. 시작하자마자 그냥.
그렇지. 하하 여러분들 해치지 않아요.
저희 착한 사람이에요.
착한 사람이에요. Unlucky rainbow야. 우리 착한 사람이야. 그렇지 그렇지.
하하하하.
하하하 하하하 하하하하하 하하하하하하.
<laughs> 웃음소리가 좀 무서운데?
착한 사람이에요. 해치지 않아요. 단지 여러분들을 사냥할 뿐. 오케이, 킬 타임 시작.
친구야, 어디 그렇게 급하게 도망가.
아, 맛있다.
자, 죽어야겠지? 날 만났는데 살라고 하면 안 되겠지? 황금 사과를 버리지면 안 되겠지? 그건 널 잡으면 나오는 아이템이기 때문에 장렬하게 죽어라.
<laughs>
아, 이 자식 날카로운 미였다니.
친구야.
아이고, 저기도 싸움 났네. 싸움이야? 나도 끼지. 싸움이야? 싸움이야? 나도 끼지. 오, 날카포 바라투 너무 달아.
와, 뭐야.
금 육십사 개 뭐야? 아니 너 뭐야? 너 왜 이렇게 잘 가지고 황금사과 열여덟 개 뭐야?
에? 에? 뭐야? <laughs> 잠깐만. 아니, 너무 부자가 되셨는데?
보사 바지 뭐야? 아니 뭔데? 진짜 뭐야? 너 뭐야? <laughs> 아니 진짜 뭐예요? 어, 맞네. 여긴가 보다. 아니 예엥님, 한 가지 말해드리자면 아직도 표적수, 표적수사 당하고 계시네요. <laughs>
아, 그래요? 지금 저만 때리나요, 애들?
네. 자, 표적수사에는 지원군이 있어야겠지? 너 일로와.
아, 좋아, 좋아. 뭐, 뭐, 뭐.
잘 가고.
아, 이게 게임이지. 하하.
아, 시프트 눌렀는데 하필 스페이스바 때문에 살짝 틈 벌어져가지고. 아, 일로와. 너, 너는 내가 안 되겠다. 너는 봐줄 수 없겠는걸? 자, 너는 반드시 죽인다. 오, 야, 얘 철인데 진짜 엄청 빵빵하다. 안 죽어. 블럭 그렇게 쌓는다고 안, 안 사, 너 살 수 있는 거 아니야. 아, 씨, 가시. 아이, 황금사과 좀 그만 먹어봐, 이놈아. <laughs> 아니, 철 세트인데. 아, 겨우 잡았네. 넌 못 지나간다.
넌 못 지나간다.
<laughs> 넌 못 지나간다. 어?
거기는 결국 자기장인데.
뭐야? 어, 끌렸어.
어, 뭐, 뭐, 뭐. 어, 뭐, 뭐.
뭐임?
떨어져. 어디 가니? 어디 가니? <laughs>
넌 못 지나간다. 넌 못 지나간다. 야, 독하다 독해. 이걸 올라가? <laughs> 독하다 독해.
잘 가라.
안녕.
안녕. 잡아, 잡아.
잡아 잡아. 이 사람 이 대일로 해야 돼. 이 사람 너무 잘해. 자, 제가 뒤에 이거 그 가드 쓸게요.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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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어어어. 결국에 와야 되거든, 친구야.
아!
아이고.
<laughs> 아유, 속이 시원해.
<laughs> 아유.
어? <laughs> 제가 쫓고 있는 사람입니다.
어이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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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맛있게 먹겠습니다.
네, 잘 먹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자기장으로 가야겠지?
이거 드릴게요.
갔네. 저런.
친구야, 아이고.
<laughs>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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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킥이 오네. 친구야, 뭐하니, 뭐하니. 제가 왼쪽 가겠습니다.
제가 오른쪽으로 가겠습니다. 어, 이 사람 오래 살아남네? 이 사람 우리한테 맨날 아이템 주는 사람인데. 하지만 킬타임이 시작된 이후로는 아이템을 주는 기부자고 나발이고. 어! 두 명이야.
아.
살려줘. 비겁하다. 다구리라니. 가로 열고 다굴 안 맞음.
<laughs> 아, 들어가야지.
체력 열 칸 아래로 떨어진 적 있어요?
아니요? <laughs> 이게 그냥 너무 쉬운데?
<laughs> 의미가 없었네 그냥.
이거, 이거 황금사과가 너무 많아가지고. 아니, 황금사과도 별로 안 먹었어요. 두 개 먹었나?
자, 가야겠지?
가야겠지.
가야겠지?
와, 이게 안 죽어?
오, 자기장으로. 어!
자기장 와요, 자기장.
어, 어, 야, 이 사람 티엔티 가지고 있었어. 아니, 이 서버 테러범
어? 티 <laughs> 아니, 서버 테러범이었네. 이거 뭐야? 이거 티엔티 뭐야 이거?
어떻게 어떻게 얻은 거야?
아, 피라미드인가?
아, 어?
아, 자식이 어디가 어디가? <laughs>
자식이 어디를 먹으려고 이걸.
어, 야, 다 위인데요? 오케이, 가봅시다.
오케이, 가 모입시다.
저 이제 잘하는 사람 다 잡은 것 같네요.
아, 저는 이제 구경만 할게요.
아, 저 킬 좀 먹고 오겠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이 대일 가능하죠?
아, 충분하죠.
충분하죠.
일단 제일 만만해 보이는 이 친구.
하고 이제 이 분 뒤에 저 예엥님이 사망하셨습니다 뜨는 거 아니야?
<laughs> 왜 예유님이 이제 이겨야 돼요 그러면?
<laughs> 자, 저는 구경만 하겠습니다. 아, 나 이거 뭐 몬스터나 마시면서, 자, 낚싯대로 떨구는 모습. 자, 떨어갑니다. 떨어집니다. 지금 막 낚싯대 지금 테러 오고 있어요. 오, 떨어질 뻔했어요. 어?
이거 안녕? 안녕?
야, 낚싯대로 밀쳐내는 모습. 몰락했나요?
아, 성공, 성공.
성공. 아, 오, 자, 뒤에 왔어요.
꺼야지. 없다고요?
네, 지금 어, 각 보고 있어요.
어, 어쩔 건데, 어쩔 건데. 아, 피가 안 달았어, 친구야.
<laughs>
피가, 피가 하나도 안 달았어, 친구야. 잘 가. <laughs>
이야, 그냥 타수로 이겨버리네.
어, 이거 안 되겠다.
와, 아, 저, 저기요, 저기요.
이씨, 짜, 이씨, 이씨.
아니, 잠시만요. <laughs> 아, hey, hey, hey,
일로와! 아, 아직 한 명 남았어요, 아직. 아직 한 명 남았어요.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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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씨, 이, 아이, 째. <laughs>
잠깐만, 비상! 아니, 투자, 투자자에게 이렇게, 이렇게 그냥 칼을 그어도 되는 거야? 자, 바로 그냥 잠수.
어, 뭐야, 뭐야, 뭐야.
<laughs>
아니, 자연스럽게 도망치기.
아!
그러게 저를 키우지 말으셨어야죠. 호랑이를 키우셨습니다.
아!
아, 피가 안 단다. 아, 피가 안 단다. <laughs>
아!
아, 다 잡았다.
자, 오늘의 승자 예엥님이시고요.
<laughs>
저번과 마찬가지로 지금과 마찬가지도 예, 끝까지 저를 죽이시고 가네요. <laughs> 논kill까지 포함하면 거의 다 예엥님 킬이거든요. 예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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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엥.
<laughs> 어, 뭐 그렇네.
자, 지금 몇 킬이죠?
그 십오 킬요.
<laughs> 아, 근데 이 젤리를 이 대일로 잡아낸 게 신의 한 수였다.
<laughs>
이 대일은 어, 그 누구도 이길 수 없다.
인정, 인정.
<laughs> 예엥님도 이 대일로 한번 다굴치는 날이 오기를 기대를 하면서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모두 빠쇼.